산업위생관리기사 응시 자격이 안 되시나요? 십오 년차 전문 상담사가 지금부터 딱 일 분 만에 정리해드립니다. 산업 현장의 건강지킴이라고 불리는 산업위생관리기사, 취업과 이직의 강력한 자격증으로 특히 안전보건 분야 공기업이나 대기업의 필수로 꼽히죠. 그런데 응시 자격 기준이 헷갈려서 포기하시는 분 정말 많습니다. 전공자가 아니라도 가능할까요? 학점이 부족한데 자격 있을까요? 이런 고민 저희 상담실에 하루에도 수십 통씩 들어옵니다. 최근에 진행하셨던 삼십 대 직장인 김 과장님, 관련 학과 전공이 아니라 고민했지만 학점은행제 온라인 과정으로 필요한 전공학점 채우고 실무 경력으로 자격 완성, 백 퍼센트 온라인 수강으로 퇴근 후 틈틈이 공부하고 드디어 산업위생관리기사 필기 실기 모두 합격. 지금은 대기업 안전팀으로 이직까지 성공했어요. 비전공자분도 온라인 학점은행 제도를 통해 빠르게 응시 자격을 갖출 수 있습니다. 즉, 백 퍼센트 온라인 과정만으로 집에서도 자격 요건 완성이 가능합니다. 나도 가능할까? 응시 자격 관련 궁금하신 점 있으신가요? 지금 카카오톡 또는 전화 상담으로 바로 문의 주세요. 빠르게 자격 진단 도와드릴게요. 지금까지 교육 멘토였습니다.